하나는 도심 쪽, 중구 쪽의 역세권 개발.
네, 그렇죠.
용적률 700% 가까이 하는 역세권 개발.
700.
두 번째로 용산 개발. 세 번째로 한강변. 이 세 가지는 늦으면 늦을수록 점점 어려워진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그냥 얘기하는 게 데이터 기반으로 저희가 얘기하는 거고, 세미나 때 오시면은 제가 이제 대답해 드리는 거 말고 오늘 보여드린 저희 용산의 개발 계획, 한강의 개발 계획을 가지고 좀 더 자세하고 넓고 좀 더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는 방향에 대한 설명을 다 해드리니까 네, 꼭 오셔가지고 좋은 정보 많이 들으시고.
부산에 있는 여기 이제 가덕도 공항 인근에 있는 지역들, 강서구 부동산들, 요 지역들은 굉장히 지금 부동산들이 들썩들썩하고 막 부동산을 사러 들어가고 막 이런 상황이 돼버린 거죠. 팔려고 하시는 분들은 물건도 안 팔고 이런 상황이 지금 현재 부산에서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막연한 호재와 구체화된 호재에 대한 반응이 확연히 다르다. GTX 같은 경우도 하겠다고 해놓고서는 땅도 안 파는 경우도 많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기다리다가 지쳐서 가격이 떨어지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이 생겼었는데 이제 구체화돼서
2026년까지 민간 기업 6대 첨단 산업에 550조 원을 이제는 투자를 하겠다.
550조는 민간에 투자하겠다. 그러니까 2026년이면 이제 몇 년 안 남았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바로 시작하겠다는 거예요.
그렇죠. 3년 맞아요.
바로. 그러니까 이게 늘리겠다. 그러니까 살리겠다. 부동산 쪽을 살리겠다는 거죠. 많은 분들이 가장 관심을 갖는 게 경기 용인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용인 남사읍 쪽.
반도체. 네.
요 지역.
근데 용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로 서울하고도 가깝고 그 주변 지역의 개발 호재들이 뭐 플랫폼 시티라든지 있다 보니까 이 지역들은 이미 3월 20일 날부터
예, 지역을.
어제네요.
2026년 3월 19일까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이미 이제 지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요 주변에 보면은 예전에 이제 여기 요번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이제 지정이 들어간 곳이 이동읍하고 남사읍인데, 이제 예전에 이 원삼면 2019년도 같은 경우에는 원삼면 SK 부지가 확정이 되고
네.
그렇죠.
이 자리가 그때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이제 들어갔단 말이죠.
그래요?
<clears throat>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이 돼서, 그러니까 투기나 이런 부분들인데, 이게 사실은 이렇게 지정이 되고 나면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그 토지거래 허가되면 어떻게 삽니까? 그때는 사기가 어렵고. 근데 바로 이제 이 영향은 이동이나 남사읍 쪽의 토지거래 허가는 당연히 옆에 토지거래 허가가 없는 뭐 동탄 신도시 쪽이라든지 아무래도 호재를 받는 지역이다 보니까, 그 다음에 용인의 플랫폼 시티 개발 호재가 있는 지역들, 구성역 주변 지역 쪽에 그래도 앞으로는 사람들이 관심을 굉장히 많이 좀 갖게 될 지역이다. 이 영향을 많이 받을 것 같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이 영향을 많이 받는 게 위쪽에 용인, 그 다음에
그렇죠.
그렇죠.
밑으로 동탄 신도시, 화성이죠.
네, 예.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평택 세 군데를 보더라고요.
그렇겠네요.
근데 이게 이런 약간 실리콘밸리처럼 개발하겠다는 거잖아요.
예.
한국의 실리콘밸리죠.
그렇죠. 네네.
그러면은 실리콘밸리 배후지가 미국 같은 경우는 가장 살기 좋은 곳이 가장 많이 뛰었어요.
네.
그럼 뭐 미국에 살기 좋은 곳이라고 한다면은 환경이 좋은데 아니면 기후가 좋은 곳, 이런 게 미국 같은 경우는 기후가 워낙 금리처럼 엄청나게 왔다 갔다 하니까,
네.
허리케인, 토네이도.
예, 예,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러면 여기서 가장 살기 좋은 지역이 어디냐? 우리나라 딱 두 개예요. 기반시설 잘 된 곳, 학군 좋은 곳.
아.
이 두 군데인데 이 두 군데의 조건을 갖춘, 가까우면서 조건을 갖춘 데가 제2동탄이에요.
그쵸.
그렇죠.
그리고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게 제2동탄 쪽도 여러분들이 지금까지는 제2동탄에서 갈 데가 수요층이 약하다 보니까 서울 접근성이 좋은, 그죠?
음.
어떤 역주변의 인기가 많았단 말이에요.
그렇죠.
역주변의 가격과 외곽의 집값이 2배 이상 차이 났어요.
맞아요. 역세권.
근데 이제는 요 첨단 산업단지가 이 남사업 쪽에 생기면은 오히려 이 제2동탄의 외곽이 바로 업무타운으로 만나는 거예요. 접근성이 되게 좋아지는 거죠.
그렇죠.
더군다나 이렇게 되면은 지금까지 우리 경부고속도로가 굉장히 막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은 요 남사업과 이동업 쪽에서 서울 쪽으로 고속도로를 내줄 수밖에 없어요.
음.
그죠? 이거 어떻게 다녀요?
그렇죠.
지금 더 난리 나는데.
맞아요.
그럼 이제 그런 도로 호재나 이런 것들을 사실 그대로 받을 지역이 동탄이란 말이에요.
음. 음.
동탄에 연결돼서 갈 테니까.
네.
지금 아마 제2동탄을 보시는 분들은 미분양이 난 상품이라든지 여기에 이제 나중에 임대 7월달 정도 임대사업자 뭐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살아난다면 정말 좋은 기회지 않을까.
네. 네. 아파트를 등록할 수 있고 장기보유 특별 양도세 혜택 주고 하게 되면은 게다가 이제 미분양 같은 경우는 지역에 관계없이 이제 살 수 있는 상황이 되죠.
예. 뭐 미분양 나온 걸 내가 샀을 때. 그래서 뭐 제가 제2동탄에 분양하는 아파트들하고 관계자는 아닌데 여러분들이 이 제2동탄 쪽에 원가에 살 수 있는,
<laughs> 관계자처럼 얘기하고 계세요. 네.
네.
어차피 제2동탄에 지금 원가에 분양하는 아파트들은요, 지금이 제일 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러니까 2, 3년이 지나더라도 이 금액의 아파트 못 짓습니다. 앞으로 향후 5년 동안. 왜 금리가 엄청나게 뛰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반도체 클러스터를 여기다 지을까 생각해 보시면은 삼성에서 지금 미국에 짓는 그 반도체 공장이 있어요.
공장 있죠. 예.
거기가 이 지금 원래 예상보다 공사비가 8조인가 더 뛰었대요.
네. 와. 참.
왜냐면 인플레이션 때문에.
원자재 가격 오르고 인건비 오르고.
원자재 가격이라든지 인건비라든지. 근데 이게 남의 일이 아니고 거의 50%가 뛴 거예요.
저 배버
10조인가 뛰었대, 10조. 그럼 우리 거의 20조가 들어갈 게 30조가 들어간대.
그렇죠.
그리고 요즘 유행이 여러 가지 비용이나 여러 가지 규제를 많이 하니까 자국 내에 이렇게 짓는 게 유행이에요. 모든 나라가 다 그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요즘 여기다 짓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공사비 뛰니까. 근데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아파트를 짓는 공사비가 올해 굉장히 많이 뛰었다고 하잖아요.
네.
내년엔 더 뛰어요.
음.
다 그 구조가 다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셔야 되는 게, 지금 아파트를 지금 짓는 공사비가 가장 싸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5년 뒤에 이 공사비가 나올 수는 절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좀 완성되는 시점, 2026년 7년도 정도에 와 이 지금 뭐 제2동탄의 분양가, 이거 두 개를 여러분들이 잘 결합해서 생각을 해보시고, 그리고 제가 비싼 역주변을 사는 얘기 절대 아니에요.
네.
지금은 거기 살 이유가 없어졌어. 전에 제가 역 주변 사라 그랬거든요.
GTX요.
정정할게요. 이제는 역 주변이 아니고 이 외곽 쪽 사세요. 좀 저렴하게 되게 싼 거, 미분양 난 거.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공략을 해 보신다면 확실한 개발 호재하고 지금까지 정부에서 이렇게 개발 호재를 발표해도 시장에 영향이 없다 보니까 이번에는 아예 실시 계획을 같이 발표했어요. 돈을 이렇게 넣겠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하겠다, 언제까지 하겠다라는 계획을 발표한 거죠.
전부 다 아는 거죠?
빨리빨리 해야 된다는.
예, 이게
그래서
그렇죠.
김상규 님이 앞으로 20년 이후에나 개발이 끝날 텐데 내가 죽은 뒤에나 빚 벌려나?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래서 아까 저희가 이제 스케줄을 보여주면서 2023년부터 돈이 투입이 돼서 매년 정부가 5조 원씩 해서 25조 5년간, 그 다음에 민간에서 550조.
5조씩. 네.
그래서 이게 2026년, 7년 정도가 되면은 이런 것들이 자금이 다 투입이 되고 기반시설 깔리고 공사들이 들어간다면은 앞으로 짧게 잡으면은 4년, 길게 잡아도 5년 안에 건물들이 들어서는 거를 우리 시청자분들이나 김상준 님이 볼 수가 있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막연하게 언제쯤 될까라는 것 때문에 보통 그동안에 투자를 망설였는데 이제는 확정돼 있는 투자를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좀 더 주목해서 보셔야 될 때라는 걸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또 이제 용산 쪽에 또 좋은 또 어떤 호재를 또 얘기를 했어요.
네네.
얘는 확정된 거 아닙니다.
아니죠.
언제 할지 모릅니다. 근데 요게 용산의 기존에 확정된 개발 계획과 서로 물렸을 때 엄청난 시너지 효과가 나오니까 이거는 여러분 좀 알고 계셔야 되지 않을까.
검토하겠다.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한번 보시죠. 용산, 예, 우리 권꼰대님이 설명해 주시죠.
네네. 일단 오늘 뉴스 나온 건데요. 자, 서울시 용산개발 통합계획 만든다. 국제업무지구의 스케줄을 보게 되면은 원래 상반기 안에 구역을 지정하고 내년에 보게 되면 이 실시 계획을 인가를 하게 돼요. 앞서 이제 우리가 다른 계획들이 확정되고 이제 실시 계획이 나왔다라고 했을 때 이건 확정되고 확실하게 스케줄이 나온 겁니다라고 설명드렸다시피 국제업무지구도 예전에 진행되다가 2013년에 무산됐던 경험이 있다 보니까 자라보고 놀란 가슴이 숫뚜껑 보고 놀란다고 걱정이 많았던 건데, 이게 국제업무지구도 내년에 이 실시계획 인가가 초반에 나고 내년 하반기에는 착공에 들어가요. 기반시설 공사 착공이라는 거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모두 다가 용산 근처를 지나가게 되면은 포크레인이 움직이고 공사하고 있는 현장을 볼 수 있게 된다는 뜻이거든요. 자, 이런 스케줄에 맞춰서 이 만초천 개발 계획을 같이 고려해서 여기다가 반영을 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이게 용산이 지금 보게 되면은 이렇게 요 지금 이 용산 전자상가에 있는 지점에 동그란 까만 점이 있잖아요. 요 부분에 대해서 특화돼서 이제 이 조감도라든지를 설명을 좀 자세하게 하고 있는데, 다음 화면을 보게 되면은 아까 동그랗게 되어 있는 이 삼각지 근처라고 보시면 삼각지 아래쪽에 전자상가 아래쪽으로 지나가는 만초천을 이런 식으로 바꿔서 옆에 보게 되면 캠핑장도 만들고요. 그 다음에 가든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만들고 센터라든지 도서관까지 만드는데 이 건물 아래쪽으로 이 만초천이 흘러가는 걸 볼 수 있게 되면은 이렇게 산책도 할 수 있게 되고 그 주변에서 기반시설 여가를 즐기고 먹고 놀고 즐기고 되는 그런 과정들을 다 할 수 있는데 요게 전자상가 안에서만 되는 것이 아니라 서울역에서부터 용산국제업무지구와 원효대교까지 이어지는 공간들을 전부 다 이런 식으로 바꾸겠다 라고 하는 건데, 원래 국제업무지구 안에도 이 개천에 대한 호수라든지 이런 물길에 대한 계획들이 이미 포함이 돼 있는데 이게 만초천과 연결이 되면 자연 하천들이 이 기안으로 유입이 된다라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시너지를 발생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이게 우리가 서울역에서 그 용산역까지 해서 지하화를 하잖아요. 철로를, 경부선을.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럼 거기가 이제 녹지로 바뀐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럼 이 녹지 바로 옆에 이 개천이 생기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야, 이게 이 관광화가 청계천이라든지 뭐 연남동 길하고 완전히 레벨가 다른 길이 생기네요.
그런데요. 완전히 다른 건데요, 이거.
완전히 여기는 완전 고급 동네 되겠네요.
고급 주택들이 이 라인을 따라서 녹지 공간을 따라서 이제 이 화면을 한번 보게 되면은 서울시에서 물길, 숲길, 도로망 업무지구를 한데 엮어서 하는데 이 녹색으로 돼 있는 게 지금 현재 만초천 길이거든요. 근데 그 옆에 노란색으로 표시되는 것이 지금 현재 철도 지하화가 이루어지게 되면서 녹지로 만들어지는 거고, 이게 용산역 국제 업무지구를 경유해서 용산역을 거쳐서 용산공원으로도 연결되고 경의중앙선이 지하화되면서 이 동부이촌동 쪽으로도 지하화될 것이고요. 동작대교 아래쪽으로 해서 한강시민공원까지 연결이 되고 용산공원과 더불어서 남산과 연결하는 이 녹지축도 만들게 되고, 여기는 표시가 안 돼 있지만 서울역에서 7017 그 녹지축이라 그래서 이렇게 남산과 연결되는, 그렇게 되면은 전반적으로 물길과 이 숲길, 지금 현재 연트럴파크라든지 양재천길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사실은 지금 용산에서 조성되고 있는 이 물길과는 상대적으로 작은 영향을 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강남 내에서도 이 양재천을 끼고 있는 지역과 그렇지 않은 지역의 가격 차이가 굉장히 높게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렇죠.
가치 차이가.
야, 그럼 이게 남대문 쪽 통해 세운상가 통해서 청계천까지 연결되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청계천을 통해서 또 고궁까지 연결되는 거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원래 이전 시장과 지금 서울시장이 서로 이제 뭉쳐서 이 전전 시장까지 뭉쳐서 하는 빅피처가 완성이 되네요.
네네. 아, 그렇죠.
그렇네요.
예, 그 중심은 또 용산이고.
그리고 거기에다가 지금 이렇게 제가 빨갛게 표시된 부분들이 있잖아요.
네.
이 빨갛게 표시된 부분이 용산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벌써 이제 착공에 들어가고 있는, 이게 이제 계획이 확정돼 있는 대규모 업무타운들이 표시가 된 거예요.
네.
서울역 북부역세권 개발이라고 해서 삼성동에 있는 코엑스와 호텔과 백화점, 그 다음에 지하 쇼핑몰까지 이 4종 세트가 원래 착공이 돼서 2026년이면 완공이에요.
네.
그리고 유엔사 부지라든지 이런 것들도 지금 착공에 들어가 있거든요. 제가 이제 그림을 통해서 보여드리게 되면은 지금 이제 지도에서 이게 서울역 북부역세권 개발이고요. 위쪽에 있는 게 용산공원 오른쪽에 있는 게 유엔사 부지 수송부 자리, 그 다음에 삼각지역 근처에 있는 곳이 이 캠프킴, 그 다음에 가장 큰 업무지구, 국제 업무지구와 한강변에 접해 있는 현대자동차 땅인데 이게 날아다니는 운송수단인 UAM 연구소가 다 착공에 들어가는 상황들이 만들어지고, 앞서 제가 스케줄을 보여드렸다시피 이 국제업무지구도 내년에 실시계획과 하반기에 기반시설 공사 착공에 들어가게 된단 말이에요. 그럼 순서대로 좀 보게 되면은 용산에서 가장 동쪽에 위치하고 있는 고급 주택가인 유엔빌리지라고 하죠. 여기는 이제 빌라 가격들이 무려 예전에는 20억, 30억 하던 것들이 이제는 60억, 80억, 100억 정도 할 정도의 가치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어요. 한강의 조망권을 갖고 있는 고급 주거타운이. 그리고 바로 위에 조성되고 있는 한남더일 같은 경우가 워낙 유명하죠. 100억을 찍었다라는 게 뉴스에 나올 정도로. 그리고 굉장히 저층 아파트로 개발됐지만 녹지와 연결이 돼 있고 남산을 배후로 두고 있고 앞쪽으로 한강을 두고 있는 배산임수 지역이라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또 새롭게 만들어지는 것이 이 나인원 한남입니다. 특히나 나인원 한남 같은 경우는 압구정동에 있는 갤러리아 백화점 안에 있는 고급 음식점들이 이 나인원 한남 안에 단지 내 상가 안에 들어있다 보니까 슬리퍼만 신고 가서 쇼핑, 갤러리아 백화점처럼 고급의 쇼핑도 하고 고급 먹거리도 즐길 수 있는 그런 시설들이 있다 보니까 한남더일과도 차별화를 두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옆으로 연결되면 이제 한남 뉴타운이 개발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빠른 곳이 2단지와 3단지, 3구역이거든요. 자, 여기 2구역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외국에서만 설계가 되고 있는 싱가포르의 마리나 베이처럼 이 아파트 위에 옥상 부분에 이 스카이 브릿지를 만들어서 여기에서 피트니스라든지 인피니티 풀이라든지 도서관이라든지 커피라든지 와인바라든지 여러 가지 시설들을 단지 내 주민들만 이용할 수 있게 되고, 이런 시설이 있는 아파트 단지와 그렇지 않은 단지의 가치 차이가 엄청나게 벌어지게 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이게 확정이 돼 있어요. 이게 그 다음에 3구역 같은 경우는 위에 스카이 브릿지는 없지만 차별화를 두고 있는 게 뭐냐면은 이 단지 내에 현대백화점을 유치하겠답니다. 왜냐하면 이 건설사가 더 H라, DH라 그래서 현대에서 건설을 하고 있다 보니까 단지 내에 현대백화점이 들어오는 걸로 확정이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내 단지 안에 현대백화점, 백화점을 차 타고 가야 되는데 내 단지는 슬리퍼 신고 가서 현대백화점이라는 백화점을 이용할 수 있는 단지와 그렇지 않은 단지의 차별화가 확실하게 벌어지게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보게 되면 바로 오른쪽에 한남뉴타운 왼쪽이고 용산공원 오른편에 위치하고 있는 것이 이 유엔사 부지입니다. 예, 유엔사 부지는 원래 착공해서 2025년 또는 2026년 정도에 완성될 건데 모습을 보게 되면은 공원에 인접해 있고 고밀 복합으로 해서 여러 가지 기능들을 복합적으로 만든 고밀 개발이고요. 이게 최근에 이제 분양 계획을 언론에서 발표를 했는데 아파트는 후분양으로 갈 거고 럭셔리 하이엔드 오피스텔이 될 건데 평당 1억 정도의, 그러면 2, 30억 정도의 가격으로 아마 분양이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런 모습, 공원에서 바라봤을 때 바로 인접해 있고요. 또 높은 고층 건물에서 광장을 봤을 때 분수 광장을 내려다보는 이런 모습이 바뀌게 될 거고, 또 거리 모양들도 외국의 아주 유명한 파리라든지 영국에 갔을 때 볼 수 있는 그런 거리로 바뀌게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전경을 보게 되면 바로 용산공원이 보이는 이 옆에 인접해 있는 굉장히 입지적으로 최상급에 해당되는 입지를 갖추고 있고, 보시다시피 용산공원에도 물길에 대한 계획들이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용산국제업무지구와 전자상가를 지나는 물길, 그리고 용산공원을 지나는 물길들이 합쳐지게 되면 서로 시너지가 발생하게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바로 유엔사 부지와 수성구 자리 바로 밑에 서빙고동에 지어지는 하이엔드 빌라입니다. 이거는 아파트도 아니고 오피스텔도 아닌데 이 빌라가 무려 분양가가 70억에서 100억 정도 할 정도의 고급화, 그러니까 용산공원 국제업무지구처럼 랜드마크 지역에 인접해 있는 지역들은 고급화 전략이라는 게 딱 들어맞는 그런 지역으로 바뀌고 있다라는 걸 우리 시청자분들이 꼭 기억하실 필요가 있고요.
바뀐 거죠.
그렇죠. 바뀌었죠, 이미. 그리고 동부이촌동이죠. 예, 한강맨션이 개발해서 여의도의 65층을 능가하는 68층짜리 마천루가 만들어지게 되면은 여기도 보시다시피 설계 도면에서 그 동과 동 사이에 중간에 스카이 브릿지가 한 개가 아니라 오히려 아래층, 워낙 높은 층이다 보니까 밑에 주민들도 이용할 수 있는 브릿지와 위에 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브릿지, 그리고 이 동마다마다 위에 스카이 브릿지들이 만들어지게 돼서 굉장히 멋있는 아주 차별화되어 있는 초고가의 아파트들로 재탄생하게 된다는 것이죠.
위에서 알아야겠네요.
<laughs> 네.
전방 그 밑에 이용하는 것보다.
아, 뭐, 그건 취향에 따라서 다를 수 있겠죠.
네. 네.
자, 그리고 한강로로 넘어오게 되면은 용산역 바로 앞에 전면지구에 래미안 용산과 푸르지오 서밋이 이미 완성이 돼 있고, 용산역 바로 앞에 푸르지오 서밋 옆에 보면은 용산 광장이 연결돼 있고, 이 광장이 용산공원과 연결된다는 걸 앞서 지도에서 보여드렸죠. 그리고 이게 이제 다시 한강로를 지나서 국제 업무지구의 대규모 개발 계획과 인접해 있는 전자상가, 용산 전자상가 굉장히 낡아 있는 상가지대에 지금 그림처럼 보이는 초고가의 호텔과 레지던스 호텔, 하이엔드 호텔, 오피스텔이 들어가서는 착공에 들어가서 이미 공사가 이루어지고 포크레인이 움직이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옆에 하천을 연결한다는 거죠?
그렇죠. 바로 이 옆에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어른하게 보이잖아요.
네.
이게 노출되어 있는 하천이라고 생각된다면 이렇게 수영장도 보이고 하천도 보이고 하게 되면 너무나 시너지가 발생을 하게 되겠죠. 그 가치를 지금 현재 평가한다라는 거는 좀 섣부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바로 원효로 쪽으로 넘어가면은 현대자동차 지금 정비소가 있는 땅을 현대자동차 그룹이 미래산업의 먹거리라고 할 수 있는 UAM, 날아다니는 운송수단인데, 여기도 보시면은 아래쪽에 2017년부터 해서 2023년 올해죠. 철거 착공에 들어가서 2026년이면 완공된다라는 스케줄이 확정돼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럼요.
철거는 다 끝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에 작은 지도로 보게 되면은 용산 전체에서 동쪽에서부터 해서 점차적으로 해서 서쪽으로 연결이 돼서 이게 여의도까지 연결되는 고급화 전략 업무타운들의 벨트가 만들어진다라고 이해하시면은 가장 이해가 빠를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큰 용산 국제 업무지구를 빼놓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앞서 이제 원래 도시계획 구역으로 지정이 되고 내년 초에 실시계획이 만들어지고 내년 하반기에 착공에 들어가는 거고요. 이거 같은 경우도 세계적인 어떤 그 건축 디자이너들의 공모를 받아서 세계적인 어떤 관광지와 업무타운으로서 국가를 대표하는 랜드마크 지역이 될 겁니다.
야, 이런 건물들이 생겨나면 포토존이네요.
완전이죠.
그렇죠.
네, 이거 재밌네요.
미국의 맨하탄에 있는, 그쵸?
네.
네.
이거 무슨 명품 브랜드 로고같이 생겼어요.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지난주에 발표된 한강 르네상스 시즌2 그레이트 한강이죠.
네. 네. 자, 지도 좀 보여주세요.
오세훈 시장이 발표를 했습니다. 12년 전에 계획했던 거를 업그레이드해서 나온 건데요. 여기서 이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다시피 한강변에 한강 시민공원 중에서 이렇게 워터파크의 기능을 할 수 있는 지역으로 만들 수 있는 곳이 5군데 정도밖에는 없거든요. 잠실 말고도 이 서울의 한강변의 한강 시민공원 중에서 만약에 이런 건 똑같은 시설이 만들어진다면 그 위치에 따라서 가치 차이가 굉장히 크게 날 거라는 걸 좀 알 수가 있게 될 거고요. 이게 반포대교 잠수교입니다. 잠수교에 영화관도 만들고요. 그다음에 수상 무대도 만들고 세빛둥둥섬과 연계해서 많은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고 수상식물원까지. 그래서 지상 공간만 아니라 서울이 워낙 이 활용할 수 있는 땅이 부족하다 보니까 물 위에조차 해서 띄워서 움직일 수 있는 공간들을 만들고 있는데 이게 외국의 사례들도 상당히 많거든요. 그리고 이게 세계적인 관광지로서 유명세를 떨치고 있다 보니까 우리나라에도 도입을 해서 이런 관광지, 관광자원 미래 먹거리를 확충해 나가겠다라는 것이 구체적인 계획입니다.
이 반포대교가 한남동으로 연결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제 서울에 이 곤돌라와 서울링이라고 할 수 있죠. 이게 지금 현재 조감도에 나와 있는 거는 상암에 있는 하늘공원에다가 짓겠다고 하는데 관람차라고 하죠.
대관람차.
대관람차 같은 경우는 유명한 도시에 다 있고요. 보통 도시의 야경을 보기 위해서 이 대관람차를 설치를 하게 되거든요.
그렇죠.
이 대관람차 같은 경우는 도시의 야경이 가장 적합하게 진행되는 곳들은 어디냐면은 여의도가 보이고 용산 국제업무지구가 보이고 강남의 고층 빌딩이 보이는 입지가 보다 적합하지 않을까. 그리고 이것도 지금 대부분 다 민자를 유치해서 할 거기 때문에 여러 곳들에 대한 후보지가 선정이 될 거고 추천을 할 거예요. 그러면은 민자 기업들이 돈을 투자해서 수익이 날 수 있는 곳을 선정하게 될 건데, 일단은 조감도로서 상암 하늘공원을 설정을 했지만 아마 기업들은 좀 더 좋은 지역들에 대한 선정이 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고,
그렇죠.
노들섬이나 국제업무지구가 딱인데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그리고 한강변을 따라서 한강 이남과 이북을 연결하는 곤돌라.
음.
이게 이제 여수라든지 남해안 쪽에 가면은 이 해안을 따라서 이 곤돌라들이 많이 진행 다니고 있잖아요. 그리고 꼭 들려야 되는 관광지잖아요.
네.
근데 이게 대한민국에서 가장 관광객들이 많이 오는 서울에 이게 없다라는 게 그동안 되게 아쉬웠는데 이 한강 남북을 잇는 곤돌라를 설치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김꼰대님이 아까 얘기했다시피 한강대교 정중앙에 위치하고 있는 이 노들섬이죠.
네.
노들섬이 그동안에는 밭 깔고 이렇게 텃밭으로 이용되던 건데, 과거에는 여기다가 오스트레일리아에 있는 오페라 하우스를 짓겠다는 계획이 있었다가 글로벌 금융위기 때문에 이제 무산이 됐다가 이제 새롭게 만들고 있는데 여기에 헬기장도 이제 설치를 하게 되고요.
음.
많은 녹지와 여가와 공연과 여러 가지 여가 시설을 같이 하면서 또 여기 한강변에 위치하고 있는 사람들이 또 수상 스포츠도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들, 그리고 아래쪽으로 연결해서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다리, 순수하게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이 수상 다리까지 설치하게 된다면 여기도 용산 국제업무지가 바로 여기 위에 있잖아요.
그렇죠.
거기와 더불어서 거기를 방문한 사람들은 반드시 이 노들섬을 방문할 수밖에 없는 그런 지역으로 만들겠다라는 것이 굉장히 구체화되어 있는 시즌2 한강 르네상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공부대님이 얘기한 거를 하나씩 하나씩 떨어져서 개발하는 게 아니고 이거를 하나의 큰 라인으로 연결해서 통합 개발을 하겠다는 거를 발표한 겁니다.
모두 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부동산 시장이 약간 불황이잖아요.
그렇죠. 네.
이런 시기니까 이런 대규모 개발이 가능한 거죠.
맞습니다.
그렇죠.
시장이 조금만 살아나도 이거 못 하거든요.
맞아요.
이런 식의 이제 빨리 서둘러서 하겠다. 이게 실제로 본격적으로 이미 3분의 1 정도 시작을 했고 나머지 큰 굵직한 것들이 내년에 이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저희가 이미 강서 쪽에, 부산 강서 쪽에 공항을 한번 경험해 봤지만 이게 시작을 하게 되면 물건 없어요.
맞아요.
시작하게 되면 그땐 늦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전에 미리미리 준비해 가지고 조금이라도 급매가 있을 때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신다면은 어차피 그거보다 더 싼 건 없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주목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이걸 보니까 저는 첫 번째 하나 드는 생각이 들어요. 용산은 동쪽이 지금까지 좋았잖아요.
그렇죠. 가장 높았죠.
이제 동쪽에서 서쪽으로 옮겨야겠다.
<clears throat> 아, 그렇죠. 중심이.
동을 팔고 서로 움직여야겠다.
음.
이런 생각도 좀 들어요. 팔지 말까? 하나 더 사는 거?
하나 더 사는 게 낫죠.
그렇죠.
똑같이 5억짜리 빌라가 있었는데 이 동쪽 같은 경우는 5억짜리가 이미 17억이 돼버렸어요.
네.
한남 뉴타운이.
25. 네.
예, 17억이 돼버렸는데 뭐 비싼 건 25억.
네네.
근데 서쪽은 5억짜리가 6억 됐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6억짜리를 사야 되나 17억짜리를 사야 되나?
그렇네. 저는 6억짜리 사서 17억이 되길 기다리겠어.
당연히 더 많이 오를 수 있는. 네. 그렇죠.
그렇게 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laughs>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동쪽에 호재가 이렇게 모여 있으니까, 아니 동쪽이 실제로 지금 개발에 들어가니까 동쪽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동에서 서로 움직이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요번에 그 통합개발 쪽에서 해방촌이나 몇몇 개발이 지정되지 않은 쪽 같은 경우 지구 단위 계획을 세우겠대요.
네.
앞으로 어떻게 할지.
네.
그러니까 이제 용산이 진짜 본격적으로 올해부터 개발 준비에 들어가기 시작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용산 투자는 내일 하면 늦는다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서울시에서 이렇게까지 서두를 줄 몰랐거든요.
음.
그래서 서울에서 지금 중점적으로 미는 사업이 딱 두 가지예요. 세 가지죠.
음.
하나는 도심 쪽, 중구 쪽의 역세권 개발.
네, 그렇죠.
용적률 700% 가까이 하는 역세권 개발.
700.
두 번째로 용산 개발. 세 번째로 한강변. 이 세 가지는 늦으면 늦을수록 점점 어려워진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그냥 얘기하는 게 데이터 기반으로 저희가 얘기하는 거고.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설명드린 내용도 우리 이꼬네님도 워낙 잘 알고 있는 내용이고, 이 내용들을 보통 이제 금요일과 토요일에 진행되는 세미나에 아주 자세하게 또 이런 각각의 개발들이 뭉쳐서 종합적인 개발이 진행이 될 거고, 또 각각의 개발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는 지역들, 가장 유망한 지역들에 대한 내용들을 세미나에 녹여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적극적으로 오셔서 또 질문도 하시고 제대로 된 정보와 좋은 투자 기회도 한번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